안녕하세요, 40대 친구들. 저 지금 휴가를 와 있는데 휴가지에서 메이크업을 해야 하잖아요. 메이크업을 아예 안 하고 선크림만 바르게 되면 사진 찍으면 조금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. 요즘에 제가 느끼는 게 약간 나이가 드니까 눈꼬리도 좀 이렇게 사진 찍으면 처져 보이고 안 이뻐요. 풋풋한 이미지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안 이뻐요. 안 이쁘게 나와요. 그래서 휴가지에서 메이크업을 좀 쉽고 얇게 간단하게 자외선 차단까지 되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. 스킨케어 한 다음 저는 이 선크림을 일단 발라줘요. 얇은 선크림. 평소에 데일리로 바르던 거 크림 바르고요. 발라주고, 이 휴가지에서는 자외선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렇게 스틱 선크림 이런 거 하나 준비하셔야 돼요. 이거 올리브영에서 저는 AHC 거를 샀는데 이거 말고도 진짜 많거든요. 이렇게 스틱을 이렇게 발라줘요. 이게 스틱이 엄청 워터프루프에다가 피부를 이렇게 딱 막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이 에스테틱 원장님이 이거를 꼭 사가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발라주고 목이랑 이렇게 온 전신을 그냥 노출된 전신을 그냥 다 발라줘. 목 뒤도 바르고, 그다음에 아이 얼굴, 아이 몸에 다 발라주고, 그리고 신랑도 발라주고요. 말 잘 들으면 발라주세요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밀리지 않을 정도로 좀 고정을 시켜놓고요. 입술은 립밤 같은 거 살짝 얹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바셀린은 조금 얹어놓을게요. 전 오늘 여기 사파리를 가기로 했거든요. 지금 베트남 푸꾸옥에 왔는데 여기 사파리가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크대요. 동물을 가둬놓는 게 아니라 사람을 가둬놓는데요. <laughs> 그만큼 엄청 크다면서. 그래서 아이가 꼭 가고 싶다 그래서 거기랑 아쿠아리움이랑 오늘 가려고 지금 한 새벽 6시 이 정도에 눈을 떴습니다. 사파리도 또 오픈런을 해야 한다네요. 너무 뜨거워서 오픈런 안 하고 낮에 가면은 그냥 타 죽는데요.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구입한 이 랑끄 이 워터팡 크림을 발라줄게요. 제가 혹시나 몰라서 파운데이션도 가져왔는데 파운데이션을 바르면은 너무 풀메한 것처럼 보일 것 같아서 이걸 어제 발랐는데 괜찮더라고요. 이 랑끄 워터팡 크림이 되게 뜬다고 밀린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이거는 좀 피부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이런 이쪽에 붉은기라든지 잡티 이런 게 워터팡 크림으로는 다 커버가 안 돼서 또 SNS에서 보고 산 이 샤이샤이샤이의 바나나 크림 요거를 또 발라주거든요. 이게 아이크림이라고 하는데 좀 컨실러 아이크림이래요. 그래서 여기 소량 발라줍니다. 그러면 약간 색깔 있는 아이크림이어서 얼굴에 부담 없이 이렇게 어느 정도 커버가 되더라고요. 입가도 발라주고 저는 이제 쉐딩으로 눈썹을 이렇게 채워줍니다. 이렇게 좀 시커먼 눈썹으로 나가면 아무래도 조금 약간 여기 눈매가 약간 억세 보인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약간 조금 이렇게 소프트하게 컬러를 조금 이렇게 채워주고요. 이 브로우 마스카라로 색깔을 좀 연하게 연하게 만들어줍니다. 여기에 셀시의 섀도우 가져왔는데 오렌지 컬러를 쌍꺼풀 라인에 발라주고요. 눈 아래도 underline 이렇게 칠해주고 반대쪽도 쌍꺼풀 라인 underline 이렇게 발라주고 그다음에 약간 핑크 눈두덩이에 살짝 이렇게 살짝 얹어줍니다. 그러니까 뭔가 좀 화사한 그런 느낌이 나요. 뭔가 생기 있는 느낌? 뷰러로 찍어줍니다. 저 애가 기침을 하네요. 왜 이렇게 기침을 하는 거지? 이 휴가지에 꼭 들고 와야 할 거 진짜 바로 아이라이너입니다. 저도 아이라이너를 지금 휴가지에서 하는 게 진짜 태어나서 처음인데요. 이걸 안 하고 그냥 사진 찍으면 진짜 이렇게 축 처져 보이거든요. 아무래도 이때까지는 어렸으니까 이 아이라이너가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이제는 필요하더라고요. 제가 속눈썹까지 들고 왔는데 속눈썹은 뭐 안 붙여도 되더라고요. 이 휴가지에서 속눈썹 붙이면 너무 과하잖아, 너무. 붙이려고는 했지만. 그래서 이 아이라인을 눈꼬리가 처지고 좀 짧아 보이기 때문에 눈꼬리를 쭉 빼줄게요. 딱 또렷해졌죠? 확실히 나이가 드니까 눈이 처졌어. 오케이, 아이라인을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리면 어느 정도 끝이에요. 이렇게 사선 브러쉬로 약간 쉐딩으로 살짝 이 눈꼬리에만 이렇게 음영을 좀 더 줍니다. 아래도 음영을 주고요. 이 휴가지에서 메이크업은 언제 어디서 이 물에 바다나 수영장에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뭐 매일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를 꼭 이용해 주시고요. 그리고 입술도 워터프루프 아주 매트한 거를 발라주셔야 돼요. 유분을 다 닦은 다음에 컨실러 입술 색을 죽여줍니다.
아, 벌써부터 땀이 나기 시작하는데 하, 더워. 이 휴가지 메이크업은 여기에 뭐를 이런 거 픽서 같은 거 이런 걸 사용하면은 여기가 조금 더 약간 건조해지기 때문에 이런 거 사용 안 하고요. 약간 뭐 블러셔라든지 쉐딩이라든지 사용해도 되지만 저는 이 약간의 붉은기가 올라오는 거 이거를 그대로 그냥 살리려고요. 그리고 입술은 이거 크리스찬 디올 999 벨벳 이거를 이렇게 톡톡톡톡 입술 색만 그냥 이렇게 살려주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딱 바르고 있으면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. 제가 처음에 이 벨벳 999 영상을 찍을 때는 풀 립을 발라서 진짜 그냥 새빨갛게 발랐는데 입술만 그냥 채워넣고 이렇게 좀 퍼지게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주니까 그냥 입술 컬러만 이렇게 딱 살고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. 물에서도 안 지워지고. 제가 이렇게 바르니까 우리 아들이 엄마 여기는 왜 발랐어? 이러더라고요. 저희 아들이 지금 일어났어요. 사파리에 간다고 지금 뭐 7시도 안 됐는데 일어났어. 평소에는 일어나지도 않는데 안 일어나면 안 가려고 그랬더니 그냥 하루 종일 수영이나 하려고 그랬더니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. 끝! 완성됐어요. 드디어. 진짜 이렇게 해서 제가 어제 이렇게 수영도 해봤는데 안 지워져요. 메이크업이 그대로 있어. 시장을 가든 쇼핑센터를 가든 수영장을 가든 사진이 진짜 다 이쁘게 나와요. 여기다가 선글라스 하나만 딱 껴주면 되거든요. 근데 제가 마스카라를 깜빡해가지고 마스카라를 안 했는데 마스카라까지 워터프루프 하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고, 네, 뭐 이 정도만 해도 어제 뭐 사진이 그렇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아이라이너가 진짜 필수입니다. 머리를 대충 이렇게 매직기를 가져와서 매직기를 이렇게 좀 당겼고요. 아, 지금 여기 호텔은 빗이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드라이 할 때 롤빗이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뿌리를 죽이질 못하고 있어요. 아, 그냥 에어랩을 들고 왔었어야 돼. 저희 남편이 너무 부피가 크다면서 뭐 무겁다면서 가져가지 말라는 거예요. 절대 말 들으면 안 돼. 무조건 가져왔어야 돼. 항상 쓰는 아이템은 무조건 챙겨야 되는 것 같아요. 제 여기가 약간 짱구여서 여기가 좀 이렇게 튀어나옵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쉐딩. 쉐딩해서 이렇게 턱선만 이렇게 좀 깎아줄게요. 어제는 쉐딩을 안 했는데 약간 얼굴이 좀 하얘 보이더라고요. 물에 들어가거나 뭐 땀에 지워지거나 그럴 때는 아까 그 바나나 크림을 저는 여기 이쪽으로 계속 뭐 톡톡톡톡 해서 좀 덧발랐어요. 그랬더니 화장이 두꺼워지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커버만 되더라고요. 이제 옷을 입으러 갈게요. 진짜 진짜 안녕!
아침에 오픈런에서 지금 사파리에 왔는데 사파리를 한 바퀴 돌아보고 지금 이제 나가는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저희 남편이 긁혀가지고 약 바르러 갔거든요. 아, 진짜 덥네요. 너무 더워. 아침에 메이크업한 이 그대로인데 너무 더워서 땀이 막 송글송글 맺히긴 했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화장도 거의 지워진 것도 없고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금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여기다 좀 이따가 땀 좀 닦고 여기에 다시 그 바나나 크림을 좀 덧바르면 돼요. 그러면 오늘 하루는 그냥 이대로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덥다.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와, 상당히 덥습니다. 내가 왜 긴 바지를 입고 왔을까?